별을 잘 봐주세요. 뒤집어서 아래에서 위로 접어주세요. 그림이 보이게 펼쳐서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다시 이 선에 맞게 접어주세요. 이쪽을 접어줄 거예요. 선을 따라 한 번 더 접은 후에 다시 펴주세요. 이제 그대로 반을 접을 거예요. 이 선에 맞게 접어주세요. 가운데 보이는 선에 맞게 반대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대로 다시 펴고 벌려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던 자국을 반대로 접어주면 됩니다. 이쪽을 보시면 선이 있어요. 선에 맞게 다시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여기 선이 하나 더 있죠? 여기도 접어줄 거예요. 끝부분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뾰족하고 날렵할수록 예쁘답니다. 반대쪽 선에 맞게 접어주세요. 다시 펴주세요. 접은 자국 그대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을 접었다 펼 거예요. 접힌 곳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 이 부분이 자꾸 펴지니까 잘 잡아주세요. 빨간 부분을 그대로 접어서 펴줄 거예요. 안쪽으로 펼쳐서 빨간 부분이 바닥이 되게 만들어주세요. 이 부분을 잡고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빨간 부분 바닥을 평평하게 잡아주면 배처럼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범선의 본체가 만들어졌어요. 별을 잘 봐주세요. 반으로 접었다 펴줄게요. 다시 반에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어 올립니다. 여기 별이 있고 모서리를 포인트로 살짝 접어줄 거예요. 이 부분은 선이 없으니 영상을 보시고 따라 접어주세요. 4분의 1 지점에 선을 따라 접었다 펴주세요. 접힌 자국을 따라 별이 있는 쪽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완전히 펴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이쪽 선에 맞게 살짝 접어줍니다. 이제 이쪽을 접어줄 거예요. 잘 보세요.
접힌 자국이 잘 보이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살짝 아래로 내리고 끝선에 맞게 완전히 접어주세요. 아래쪽을 잡고 세워서 각을 만들어 줄 거예요. 들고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별의 위치를 잘 확인해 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다른 방향도 반으로 접어주세요. 4분의 1에 반을 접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 별을 확인 후 뒤집어서 세로로 반 접습니다. 가운데 선에 맞게 위로 접어 올립니다. 보이는 선 따라 한쪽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고 벌려서 접어줍니다. 접힌 부분을 세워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돛과 연결해 줄 건데요. 돛대를 살짝 펴주세요. 큰 돛을 이렇게 연결해주면 길게 연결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범선 본체예요. 안쪽을 살짝 열어서 돛대를 넣어줄 거예요. 이때 살짝 풀로 붙여줘도 괜찮아요. 돛을 예쁘게 펼쳐주면 완성입니다.